안녕하십니까. 신랑 조정화,
신부 이현명입니다.
나 신랑 조정화는 아름다운 신부 이현명을 아내로 맞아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.
나 신부 이현명은 멋진 신랑 조정화를 남편으로 맞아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.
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약속합니다. 사소한 일로 다퉈도 먼저 사과하고 안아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,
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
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As much as I have been with you, it's never enough. As much as I have done for you, there's more I will do. As much as I have shared with you, I will always want more. As much as I can ever say, I'll be there for you. So long as we are side by side, I take whatever comes. So long as we are together, I know it'll be alright.
신랑 조정화군과 신부 이현명 양이 백년해로 하면서 불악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서 엄숙히 선포합니다.
So long as we are side by side, I take whatever comes.
그리고 너무 예쁜 내 동생 현명아. <laughs> 자라온 환경도 생각도 너무 비슷한 게 많아서 우리는 가까운 시간에 이제 많이 <laughs> 빠른 시간에 많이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.
누구보다 속 깊은 내 동생 현명이, 겉으로는 항상 밝지만 그리고 내 동생이지만 가끔 언니처럼 내 고민을 들어주는 너 덕분에 회사 생활도 잘하고 또 이렇게 예쁜 추억 많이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. 오늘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신부로 서 있는 내 모습을 보니까 내가 다 가슴이 좀 뭉클해지고 슬픈 것 같아. 가장 중요한 건 아내 바라기 남편인 것 같아. 너도 알다시피 정화는 공식 현명 바라기잖아. 지금도 내 옆에서 싱글벙글 사랑 가득한 눈으로 너를 바라보고 있는 정화를 보니 앞으로 내 결혼 생활은 행복이 가득할 것 같아서 안심이 되는 것 같아.